레이아웃을 슈팅 게임용으로 바꾸고 여기다가 마커 하나 찍고 오늘도 한 판만, 한 판만. 자, 집중해야 된다. 집중해야 돼. 이 게임은 집중 안 하면 뒤져. 집중 안 하면 뒤져, 이 게임. 자세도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게임을 해야 돼. 이 게임은 부정한 자세로 게임을 하면은 게임이 안 돼. 올바른 자세로 앉아야 돼. 아, 뭐야, 아이씨. 아, 뭐하냐. 아이씨. 오! 파란색. 오케이. 오케이. R타입이요? 글쎄요. 오, 씨발! 와!
근데 슈팅 게임도 제가 찾는 게임만 찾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슈팅 게임은 뭐 관심이 가지고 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는 게임만 찾는 것 같아요 지금. 오 씨발, 아우. 아, 집중해야지. 아, 분명히 어릴 때 한번 했었던 기억은 나. R타입이. 그게 R타입이 맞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렇지. 제가 찾고 있는 슈팅 게임이 하나 있는데 아무리 봐도 이름은 모르겠어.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 그 게임이 뭐 그렇게 인기 있는 게임은 아니었었던 것 같은데 오락실에서 형들을 되게 많이 했었단 말이야? 오 씨발, 와! 그래서 찾고는 있는데 그게 R타입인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. 기억나는 거는 마지막 면 브금. 마지막 면만 기억이 나. 라이덴은 이제 뭐 이런 로봇 디자인이 뭐 이렇게 두드러진 건 3부터죠. 3부터 이제 3D로 바뀌었으니까 아마 2까지는 그래도 2D 도트 그래픽으로 만들어졌으니까 그거에 영향이 좀 있을 거라고 보고, 그게 두드러지지 않았을 가능성. 그런데 이제 3부터는 아예 3D로 만들었으니까 그게 부각이 된 게 3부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1부터 보스의 그 기믹 디자인은 훌륭했지. 따지고 보면. <laughs> 따지고 보면 근본이었다. <laughs> 오케이, 아다리 맞는다. 오, 씨발.
오케이, 아다리 맞고. 오케이. 배. 그렇지, 아다리 맞고. 오케이, 깔끔하네. 오케이. 아, 너무 늦었나? 아니네. 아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아이, 씨발. 오케이. 지금! 와, 씨발, 와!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기다렸다가, 지금. 화면단에서 조금. 저거 먹을 것 같으면서 먹지 못하게 막 도망가는 거죠. 자, 여기 말하지 말고 집중해야 돼. 뒤진다, 여기. 이렇게 뒤진다! 씨발. 아, 좀 먹게 해줘라, 이거. 아, 씨발, 진짜. 걔 그지 같은 거.
와, 이거 먹고 지금 오케이. 샷 버튼 누르다가 이게 뭐 미사일 늘어나는 거요. 네, 대기했다가 쏘면은 모아쏘기가 나가요. 그걸로 점수 불리는 거예요. 지금 오, 맞다. 여기 잊으면 안 돼, 여기. 오케이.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기체에 전기가 오르죠, 지금. 전기가 오르는데 이때 쏘면은 이렇게 나갑니다. 이게 전기가 오를 때 딱 쏘면 이렇게 나가요. 그리고 저 패턴들은 다 외워갖고 피하는 거예요. <laughs> 보고 못 피해요, 저거. 외우는 거예요, 외우는 거. 이 나이가 들어갖고 <laughs> 얘는 보고 못 피해. 하도 많이 해갖고 외운 거예요, 이거. 아, 미사일이야. 아, 진짜 연맥이려고. 와, 씨. 아, 이거 못 뽑잖아. 아, 씨발. 아, 내 점수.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간 다음에 다시 쓸어서 왜 오른쪽으로 다시 가야 돼? 오케이. 오, 씨발.
어어어어. Ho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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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ming. 빨리 좀 바뀌어라. 빨리, 빨리, 빨리. 지금, 오케이. 다시 기다렸다가 지금. 아다리가 맞고, 아다리 맞고, 오케이. 아다리 잘 맞고, 오케이. 아다리 잘 맞는다. 그렇지. 여기서 때리고 저쪽에 아다리 맞고, 아다리 맞고, 맞고, 오케이. 보너스. 아, 100만 점이나 빠지네. 아, 한 번 뒤졌다고 100만 점 빠지네. 아. 오, 씨발, 이. 오! 자, 지뢰지대. 문제의 지뢰지대. 사실 실제로 뭐 별 위협은 없는데, 2주가 문제지, 여기. 오, 씨발. 또 억까로 나오네, 또. 우와! 아, 진짜 도망가는 거 봐! 아, 씨. 후후. 저 전차 존나 무서워. 우와, 씨발! 보스다. 아. 100만 점, 아니. 100만 점이 빠졌네. 아. 오케이. 지금 안 늦었고 터지고. 아, 또 애매한 위치에. 오케이. 아.
아, 목이 바싹바싹 마른다. <laughs> 라이덴의 국룰이죠. 지상전이 끝나면 이제 우주전으로 가는 거. 준비하고 지금! 오케이, 빨간색. 지금 먹어야 돼! 아다리가 오케이, 잘 맞는다. 아다리 잘 맞고. 하여간 아다리 꼬이면 뒤지는 거야, 이 게임은. 아, 씨발, 저거 지금 나오는 거. 와. 지금! 보라색. 아, 일부러 저 뭐. 그래, 파란색보단 낫다. 오, 씨발! 화면 반까지 간 다음에, 오케이. 오! 아, 못 먹는다. 가만히 있어보자. 그러고 보니 폭탄 두 개로 유지버리기라. 오케이. 와, 120만 점 빠졌다. 와. 와!
모았다가 지금! 아, 씨발, 아! 아, 또 뭘 먹은 거야? 아, 망했다. 씨발, 존나 망했다. 아! 아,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어야 돼, 지금. 와, 씨발, 이거. 와. 화력이 부족하니까 난리가 났네, 아주. 우! 아, 저거 진짜. 야, 이 씨발. 피해야 돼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이거 쏴서 떨어뜨릴 생각하지 마, 피해. 진짜 뭐 좀 먹게 해줘, 좀. 아. 와, 뭐! 와, 씨. 망했다. 2주 안녕. 2주 안녕. 오늘 게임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장난해. 아이씨. 아, 바로 앞에서 그냥 먹기 직전에 바꾸고, 아. 지금? 이거 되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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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냐? 되냐, 되냐? 에라이, 씨발, 안 되네. 아이. 아. 아니, 아이, 씨발, 먹기 직전에 바꾸는 게 어딨어. 아. 아, 먹기 직전. <laughs> 그래, 말을 말자. 아이씨. 예, 역시 이 게임도 마찬가지예요. 화력 때문에 <laughs> 개고생을 해요. 이 게임도. 그러니까 2조에서 한번 뒤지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. <laughs> 화력 때문에 안 돼. 그나마 cave 슈팅들은 뭐 괜찮은데 옛날 게임들은 그런 거 없죠. <laughs> 클립을 따고 베스트.